어느덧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어 칠십 고개를 넘으셨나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앞으로 남은 시간을 누구와 함께 어디서 보내야 가장 후회 없이 가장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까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 시점에서 배우자와 함께할지, 독립적으로 혼자 살지, 아니면 자녀와 합가할지 등 여러 선택지 앞에서 깊은 고민에 빠지곤 합니다. 혹시나 자녀들에게 짐이 될까봐 걱정하기도 하고 홀로 남겨질 외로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고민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남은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구십이 세 현명한 어르신 한 분을 만나 뵙고 이 문제에 대한 놀랍도록 깊은 통찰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으시고 여러 삶의 방식을 직접 경험하며 지켜보신 분이었습니다. 그분의 지혜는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현명한 어르신이 들려주신 잔 칠십 이후 더 길고 행복한 삶을 위해 누구와 함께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심오한 조언들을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되실 거예요. 구십이 세 현자께서 말씀해주신 첫 번째 지혜는 바로 외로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외로움을 느끼고 이 외로움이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나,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는 외로움이다. 이 말씀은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혼자 사시는 분들 중에서도 활발하게 사회활동을 하고 친구들과 교류하며 오히려 젊은 사람 못지않게 에너지를 얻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가족과 함께 살면서도 대화가 단절되고 고립감을 느끼며 외로움에 시달리는 경우도 적지 않고요. 그러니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얼마나 연결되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역 만약 홀로 지내기로 결정하셨다면 적극적으로 새로운 관계를 맺고 기존의 관계를 다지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동네 경로당이나 노인복지관에 나가서 함께 취미 활동을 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모임이나 학습 동아리에 가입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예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 낯설게 느껴져 멀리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마음먹고 배우셔서 메신저 앱으로 친구나 가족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이거 방인 영상통화로 멀리 떨어진 자녀나 손주들의 얼굴을 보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휴대폰으로 좋아하는 드라마나 다큐멘터리를 찾아보고 온라인 동호회에 가입해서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재미에 푹 빠져 지내신다고 해. 중요한 건 마음만 먹으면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하다는 사실입니다. 외로움이 두려워 억지로 함께 사는 것보다는 혼자 살더라도 스스로 사회적 관계망을 구축하고 독립적인 삶의 주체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든다고 구십이 세 어르신은 강조하셨습니다.
그런
스스로의 의지로 삶을 개척하고 자신에게 맞는 사회활동을 찾아 나서는 것. 이것이 바로 고독과 외로움의 차이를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물론 혼자 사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건강상의 이유나 심리적 안정감을 위해 누군가와 함께 사는 것을 선호하기도 하죠. 개쭈 이러한 경우에 현명한 어르신은 배우자와 함께 사는 삶에 대해서도 깊은 조언을 주셨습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한 배우자와의 삶은 편안함과 익숙함이라는 큰 장점이 있지만 때로는 너무 가까이 있어 서로의 소중함을 잊거나 소리가 늘고 사소한 다툼이 잦아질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은 부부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각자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아, 하루 각자 좋아하는 취미를 가지거나 친구들과 따로 만나서 시간을 보내는 등 독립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죠. 예를 들어 한 분은 매일 아침 일찍 산책을 나가시고 다른 한 분은 집에서 요가나 명상을 하는 식으로 각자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하는 시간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끔은 떨어져 있는 시간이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함께 있을 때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서로의 건강과 취향을 고려한 식단을 함께 짜거나 가벼운 운동을 같이 하는 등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는 것도 부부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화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했다고 해서 서로의 마음을 모두 안다고 착각하지 말고 일상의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힘들거나 서운한 감정이 생겼을 때 바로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현명한 어르신은 배우자와의 삶은 함께 늙어가는 과정에서 서로에게 가장 큰 버팀목이 될 수 있다고 하시면서도 그 버팀목이 단단하고 편안하려면 꾸준한 노력과 서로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함께 살아도 각자의 삶이 존중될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동반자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아쓰잔한 다음으로 세 번째는 우리나라는 유교적 전통이 강해 자녀 이종애는 사 특히 아들 내외와 함께 사는 것이 미덕으로 여겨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하고 핵가족화가 일반화되면서 자녀와 부모가 함께 사는 방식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구십이 세 어르신은 자녀와의 합가가 가져다주는 따뜻함과 안정감을 인정하면서도 인원보다 이 방식이 결코 모두에게 정답이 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어르신은 자녀와 함께 산다는 것은 마치 한 집에 두 개의 태양이 뜨는 것과 같다고 비유하셨습니다. 서로 다른 삶의 방식, 다른 가치관, 그리고 세대 차이에서 오는 갈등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손주 양육 문제, 식사 준비, 집안일 분담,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 등에서 서로 간의 오해가 쌓이거나 감정의 골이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삼 분 개정 어르신은 만약 자녀와 함께 살기로 결정했다면 그 이상 가장 중요한 것은 명확한 역할 분담과 독립성 유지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자녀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직접 해결하고 자녀의 생활 방식과 공간을 존중해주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부모님은 경제적으로 자립하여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부모님 오히려 손주를 돌보는 일이나 집안 살림에 기여함으로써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모님의 친구분들을 집으로 초대하는 것 등 부모님만의 개인적인 생활과 사회 활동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녀의 입장에서는 부모님의 오랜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고 때로는 부모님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을 마련해드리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So.
세대 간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열린 마음이 없다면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도 함께 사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어르신은 경고하셨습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이 서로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점은 도 서로가 독립된 인격체임을 존중하고 각자의 삶을 지지해주며 필요할 때 기꺼이 도움을 주고받는 균형 잡힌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 설정이 없다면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도 오히려 서로에게 심리적인 부담감만 안겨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현명한 어르신은 최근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친구들과의 공동생활이나 실버타운 같은 형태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어르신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친구는 또 다른 가족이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삶의 희로애락을 나눈 친구들과 함께 사는 것은 외로움을 해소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몇몇 친구들이 함께 집을 마련하여 각자의 공간을 가지면서도 공동의 거실이나 주방을 사용하고 함께 식사를 하거나 취미 활동을 공유하는 방식입니다. 혹은 아예 실버타운처럼 다양한 편의 시설과 의료 서비스를 갖춘 곳에서 동년배들과 교류하며 지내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죠. 어르신은 친구들과 함께 사는 것은 선택적인 가족을 만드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혈연 관계에서 오는 부담감 없이 오로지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맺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훨씬 자유롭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이죠. 함께 식사를 준비하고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고 때로는 서로의 고민을 들어주며 힘이 되어주는 것은 노년의 삶에 큰 기쁨과 활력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 또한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개개인의 성향과 생활 습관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오랫동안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만큼 거포대 자신 생활 방식에서 오는 작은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함께 살기로 결정했다면 사전에 생활 규칙을 명확히 정하고 서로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며 문제가 생겼을 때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여 해결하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실버타운 같은 곳은 높은 비용이 부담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경제적 상황과 서비스의 내용을 꼼꼼히 따져보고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곳에서의 생활이 진정으로 나의 행복에 도움이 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것입니다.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해서 따라가기보다는 자신의 성향과 필요에 맞는 곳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타군의 현명한 어르신은 어떤 형태로든 능동적으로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설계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시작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남이 정해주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한 삶의 방식에서 비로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구십이 세 현자께서 들려주신 지혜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 결국 중요한 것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누구와 함께 사는가가 아닌 어떤 마음으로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가라는 점입니다. 혼자 살든 배우자와 함께 살든 자녀와 합가하든 아니면 친구들과 공동생활을 하든 모든 형태의 삶에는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어떤 환경에서 가장 큰 행복과 안정감을 느끼는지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곡탱 그에 맞는 선택을 하는 용기입니다. 어르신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정답은 없으며 개개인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최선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혼자 사는 것을 택하셨다면 스스로 적극적으로 사회 활동에 참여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배우자와 함께라면 서로의 독립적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 끊임없이 관계를 가꿔나가야 합니다. 자녀와 합가를 고려한다면 명확한 역할 분담과 서로의 사생활 존중을 통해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친구들과의 공동생활이나 실버타운을 선택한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며 함께 즐거움을 찾아야 합니다. 어르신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삶의 마지막 시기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채울지 고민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은 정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크니스코 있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가 열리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죠. 중요한 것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돌보고 항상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잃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교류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변화들이 여러분의 삶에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아침에 일어나 스트레칭하는 작은 습관 하나, 맛있는 건강식을 직접 만들어 먹는 즐거움, 직접 바삭 오랜만에 친구에게 전화 한 통을 거는 용기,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 몰두하는 열정까지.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우리의 노년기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비디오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또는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행복하게 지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가 다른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응원합니다. 모든 연령에서 최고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